성년의 날은 만 19세가 되는 성인들을 장려하고 어른으로서의 책임감을 일깨워주기 위해 지정된 기념일입니다. 올해는 5월 20일인데요. 어른의 한 발짝 다가선 마포구민을 대상으로 광흥당에서 전통 방식의 성년식이 열립니다. 현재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마포문화원이 광흥당 전통 성년식에 참여할 대상자를 5월 3일까지 모집합니다. 이번 행사는 성인으로서의 책임과 의무, 축하를 전하는 기념식을 전통 방식의 성년례로 진행합니다. 행사는 내달 18일 광흥당에서 열리며 성년례 시 착용하는 한복의 대여료 및 별도 참가비는 없습니다. 2004년에서 2006년생의 마포구민 및 마포구 관련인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남녀 각 3명씩을 선착순 모집합니다. 신청 및 문의는 마포문화원 유선전화를 통해 가능합니다. 마포구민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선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